자, 여러분들의 발표 내용을 다 녹화를 해서 지금 학기 초에 무엇을 하겠다라고 지금 구체적으로 이제 정리한 것을 발표하게 될 것인데, 학기 말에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구체적으로 계획한 팀과 그렇게 하지 않은 팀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한번 좋은 레퍼런스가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발표팀으로는 자, GS3 팀의 김성광 학생이 하겠습니다. 화면 좀 공유해 주세요. 좋습니다. 자, 어떤 생각으로 이 회의를 어떤 식으로 했어요?
예, 저희는 1학기 때 한 거를 어떻게 어디 정도까지 했는지 서로 맞춰보기 위해서 얘기했었고, 그리고 멤버가 또 한 명 늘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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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인원과도 좀 맞춰보는 걸로 회의했습니다.
음. 좋습니다. 그럼 발표 자료부터 한번 쭉 설명해 보세요.
예, 저희 발표 자료는 지금 진행 상태에 맞춰서 계속 만들어져 있고 지금 한 16페이지 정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음.
기존 기획과 그렇게 큰 변동 없어서 계속 이런 식으로 나머지가 진행되면은 발표 자료를 업데이트하는 식으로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
잠깐만. 근데 발표 현황에서 지금 진행 현황 상태에 맞춤 이렇게 적어 놓으면은 지금 여러분 상태가 지금 다른 사람이 보면은 전혀 모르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봐도 아, 이 팀은 지금 현황이 뭐 잘 정리돼 있다 이렇게 볼 정도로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예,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대 효과가 없어요 지금.
예, 그래서 새로 작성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좋습니다. 계속 하세요.
그래서 멤버 변동에 의해 멤버도 추가된 거를 개선에 또 넣을 예정입니다.
음,
그래서 발표 영상은 현재 1차 제작되어 있고 한 3분 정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발표 자료 업데이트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발표 영상도 나중에 따로 새로 찍을 예정입니다.
네, 좋습니다.
그리고 홍보 영상 지금 또 1차 제작되어 있고 지금 짧은데 한 1분 정도 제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분량 늘리기 위해 새로 그래픽 같은 걸 제작해서 영상을 만들 예정입니다.
음,
네, 데모 영상은 현재 그냥 기획 중에 있고 프로토타입이 나와야지 그때부터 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기획만 할 예정입니다.
음,
예, 보고서 계속 주마다 업데이트하고 있고 서로 지정된 곳에 계속 자기가 작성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프로토타입 제작 관련해서 계속 기획 중이고 지금 제작된 것도 새로운 멤버랑 맞춰서 업데이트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성광 학생, 지금 이거 준비하면서 다른 팀들의 발표 자료, 홍보 영상, 발표 영상 다 참고했어요, 안 했어요?
예. 참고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료를 내가 이렇게 취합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하는 이유는요, 다른 팀, 잘한 팀들이 어떻게 했는지를 보고 배우라는 거예요.
예.
지금 여러분들 B반이지만 A반 거도 보고 여러분들 다른 팀의 것도 발표 자료도 보고 해서 디자인이 이쁘다 그러면 디자인 그대로 쓰세요. 발표 자료 지금 다들 안 이쁘잖아. 홍보 영상 지금 제대로 됐나요? 그냥 대충대충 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거를 참고할 만한 영상, 그 다음에 발표 자료를 찾으세요. 자, 그리고 그 아주 괜찮은 참고 자료를 우리가 따라 해보는 겁니다. 여러분들 팀에 맞게끔. 이해돼요? 성광 학생, 이해됩니까?
예. 예.
지금 그런 작업을 안 했어, 내가 보니까. 했어요?
지금 조금 부족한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발표 자료 있잖아요. 발표 자료 같은 경우에 슬라이드 괜찮은 거를 찾으세요, 빨리.
예.
그리고 그 슬라이드에 맞춰서 여러분들 내용을 바꾸세요. 자, 여러분들이 슬라이드를 전체를 다 디자인하는 것은 불가능하잖아요, 지금. 그렇다면 잘 되어 있는 슬라이드를 가져오세요. 거기다가 여러분들 내용을 채워주기 바랍니다. 알겠습니까?
예.
그 다음에 홍보 영상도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들이 막 밑바닥부터 다 하려고 하지 말고 유튜브에 들어가면 홍보 영상 좋은 것들이 많아요. 맞아요, 안 맞아요? 그 캡스톤 디자인 홍보 영상이 많이 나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런 영상을 가져다가 패러디하면 됩니다. 이해돼요?
예.
내가 지금 성광 학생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이거는 지금 여기에 들어와 있는 모든 학생들에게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웅빈아, 이해돼?
네.
예. 아니, 모방을 해서라도 여러분들의 그 발표 자료 이런 것들이 퀄리티를 높여야 되는 거죠. 내용이 다르잖아. 맞죠?
그렇게 해야 된다고, 용서가. 홍보 영상 어딘가에 여러분들하고 비슷한 영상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빨리 발굴을 해서 그 영상들을 찍어 보려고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영상하고 비교해 보면 뭐가 부족한지 다 나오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보고서 보면 대충대충 작성한 팀이 대부분이에요. 그러면 그 중에서도 성의껏 작성한 팀이 있습니다. 그 팀을 배우려고 하십시오. 알겠어요?
예.
좋습니다. 아유. 내가 이제 가이드를 해주는 거예요. 뭐 성공 학생이 못한 게 아니고 우리가 그렇게 가야 된다는 거예요.
아,
알겠죠?
예.
그러면 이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거를 구체적으로 더 지금부터 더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알겠죠?
예.
예. 자, 그 다음 쪽. 2번 누구야? 두 번째. 넘버 2. 우리 조 이름이 뭐였죠?
네,
화면 공유해라.
네. 보이십니까?
네, 잘 보입니다.
네, 저희 먼저 발표 자료 현황은 새로운 발표 자료로 제작을 하였고, 배경, 유사 서비스, 구현 부분 등 내용을 더 추가했습니다.
네. 음, 음,
그리고 개선 사항은 1학기 때 했던 거를 개선한 걸 넣은 거고, 지금 새로운 거는 배경 유사 서비스 구현 부분 주요 기능을 내용을 자세히 추가하였고, 피드백이나 개선 사항이 더 생기면은 항상 개선할 예정입니다.
음, 음,
그리고 역할 분담은 황규성 학생 위주로 저랑 서성주 학생이 계속해서 보조할 예정이고, 발표 영상 현황은 1학기 때 배경 목적 유사 서비스 주요 기능들을 간단하게 제작하여 했는데, 개선을 해야 될 것 같아서 개선 사항에 새로운 발표 자료에 맞게 배경 유사 서비스 구현 부분을 수정하고 발표 내용이 잘 전달되도록 영상을 제작할 예정이고, 역할 분담은 제가 발표할 예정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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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그리고 홍보 영상 현황은 한 5초에서 15초 사이 공원 영상들을 합쳐서 영상과 맞는 BGM과 그리고 배경, 목적 등 설명 등을 넣어 제작을 하였고, 개선할 사항은 홍보 영상이 좋은 평가를 받지 않아서 새롭게 제작할 예정이고, 대면으로 찍는 것과 비대면으로 찍는 것을 계속해서 아직 정하지 않았는데 토론 중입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역할 분담은 아이디어는 황기성 학생과 서선주 학생이 계속해서 줄 예정이고 편집을 제가 할 예정이고 데모 영상은 아직 데모 영상이 없고 그 작업 개선사항에 작업해둔 형태의 프로토타입으로 데모 영상을 제작 예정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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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건 다 같이 할 예정이고 보고서는 지금 프로젝트의 소개와 목표, 디자인 및 기능, 일정 등을 간단하게 되어 있는데 개선사항의 소개, 목표, 디자인 및 기능 등의 내용 등을 자세히 적고 일정을 새롭게 2학기에 맞춰 계산할 예정입니다.
음, 좋습니다.
그리고 황기성 학생을 위주로 저랑 서성주 학생이 계속해서 보조할 예정이고 프로토타입의 현황은 메인 페이지와 추천 공원, 평점이 좋은 공원, 인천을 대표하는 공원들 등을 지금 공원 정보들만 제작이 되어 있는데 계속 개선사항에 커뮤니티와 고객 지원 등을 추가하고 공원 정보도 내용을 더 추가하여 개선할 예정입니다. 다 같이 할 예정입니다.
지금 프로토타입은 구현이 돼 있나요?
네, 구현돼 있긴 합니다.
근데 이거를 추가하면은 이거 다 완성할 수 있어요? 그 시간 안에? <clears throat>
네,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 내가 왜 이런 얘기를 하는가 하면 범위를 자꾸 넓힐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지금 잘 만들어 놓은 거를 완전 더 잘 안정화시키고 하는 것이 좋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뭐 많은 걸 추가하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도. 근데 이런 것들은 뭐 금방 추가할 수 있겠네. 고객 지원 이런 거는.
네.
그 다음에 홍보 영상을요, 좀 다른 유튜브에 있는 레퍼런스를 하나 찾으세요.
네.
모든 조가 똑같습니다. 발표 자료 레퍼런스 하나 다 찾아옵니다. 그 다음에 홍보 영상, 홍보 영상 참고할 만한 홍보 영상 팀마다 다 찾아옵니다.
네.
예, 알겠죠?
예.
그러한 레퍼런스를 가지고 시작하는 팀하고 그냥 자기 개인적으로 하는 거랑은 또 달라져요, 결과가. 이렇게 하고, 지금 이 우리 조 이름이 뭐였죠? 이 조는 지금 그 황규성 학생이 지금 키네요. 맞나요?
네.
규성아.
예, 교수님.
이거 다 잘할 수 있겠어? 이거?
아, 충분히 가능합니다.
충분히 가능해?
예, 그렇습니다.
좋아. 자신감이 있다, 야, 너. 어? 그래, 지금
안 되더라도 일단 해보겠습니다. 최대한.
되도록 해라. 알겠니?
예, 알겠습니다.
야, 지난 학기에 중간고사 때랑 기말고사 때랑 바뀐 게 없었잖아. 솔직히 얘기하면.
예, 맞습니다.
너 그때 기말고사 끝나고 나서 좀 아쉬웠지?
어,
많이 아쉬웠잖아. 맞잖아. 좀 조금만 더 하면은 더 좋은 결과 만들 수 있었는데. 응?
예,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2학기 때는 비약적인 변화가 있어야 된다. 엄청난 변화가 있어야 된다. 알겠니?
예, 알겠습니다.
한번 해보자고. 그래. 자, 그 다음 조 누구야?
네, 저희 조입니다.
종모. 자, 해봐.
네, 일단 저희 조는 일단 발표 자료부터 말씀드리면은 화면 시안을 했다 그 부분까지는 완성했고, 이제 my page나 라이브러리 같은 시안 작업이나 데이터베이스 구성이랑 디자인 작업, 그리고 홈페이지 구현 및 기술 구현 등을 이제 추가할 예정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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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발표 영상은 일단 화면 품질이랑 음량 개선 이런 걸 하기 위해서 프로그램을 하나 찾아갖고 다시 만들거나 이렇게 새롭게 만들 생각입니다.
음. 좋어. 좋아, 좋아.
그 다음에 홍보 영상은 1학기 끝나기 전에 한번 재업로드를 했는데 그 이후에 이제 수정할 부분을 파악 중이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앞으로 개선할 사항들은 이렇게 세세한 부분을 개선하려고 음량 조절이나 자막, 로고 이런 거를 개선할 생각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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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리고 또 이런 홍보 영상을 보조해줄 추가 영상 개선 계획은 없는데 이제 다른 조나 아니면 여러 가지 영상을 신청한 다음에 아이디어가 생기면은 그때 한번 논의를 할 예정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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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네, 다음으로는 데모 영상입니다. 아직 저희는 준비되진 않았는데 어떻게 만들자 이런 의논은 하고 있고, 그다음에 홈페이지 기술들이 어느 정도 완성되면 그때부터 이제 같이 짧은 영상으로 제작할 예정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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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음은 보고서입니다. 보고서는 거의 완성되었고 이제 수정할 부분을 파악 중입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뭐 좀 더 가독성 있게 깔끔하게 내용을 요약한다든지 아니면은 뭔가 좀 더 쉽게 사람들이 읽기 쉽게 그렇게 바꿀 예정입니다.
음, 음, 음. 아유, 좋아. 음,
다음으로는 프로토타입인데 지금 현재 메인 페이지 작업 계속 진행하고 있고 이제 계속 완성될 때까지 계속 노력할 예정입니다. 예.
여러분들 지금 이 모질이 팀의 보고서가 그나마 잘 돼 있어요. 그럼 참고해 보세요. 알겠습니까? 성광아, 이거 모질이 팀의 보고서 봤어, 안 봤어?
네, 저 확인을 했습니다.
최대한 최소한 모질이 팀만큼은 해야 돼. 모질이 팀은 지금부터 계속 더 발전할 거니까. 그 다음에 종모야,
네.
그 뒤로 가봐, 뒤로. 맨 첫 페이지. 발표 자료, 그렇지. 발표 자료.
여기요?
그 다음에 발표 자료를 지금 다음 주에 다 발표를 시킬 거야. 근데 지금 너희 조도 디자인은 그렇게 깔끔하진 않잖아.
네.
그 참고가 될 만한 빨리 슬라이드를 찾고,
네.
이번 한 주는 다음 주까지는 이 발표 자료에 좀 100% 좀 집중을 해라.
예, 알겠습니다.
그 발표 자료가 다 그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들 발표 자료를 신경 써서 만들다 보면 홍보, 발표 영상, 그 다음에 프로토타입 다 들어가 있어요. 발표 자료 안에. 맞나요? 그래서 그 자료 안에서 승부를 봐야 돼. 그 다음에 홍보 영상도 지금 이미 잘 만들어 놨잖아, 1학기 때. 그러면 새로운 버전도 한번 고민해 보세요. 여러분 모질이 팀은 다른 버전으로.
뭐야.
응?
네.
종모야, 가능하겠지?
네.
너희도 아이디어가 많은 것 같더라고. 그래서 1학기 때 이 팀도 모질이 팀도 중간고사하고 기말고사 때 뭐 달라진 게 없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맞나?
네.
중간고사 때 이후에 발전이 없었다는 얘기예요. 근데 지금 2학기가 됐으면은 이제 정말로 좀 1학기하고 다른 결과물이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죠?
네.
그거를 위해서 매일같이 만나야 됩니다. 매일같이 온라인으로 만나가지고 발표 자료, 발표 영상, 홍보 영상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토론을 해야 됩니다. 그 팀워크는 어떻냐, 너희들?
팀워크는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
네.
좋았어. 그래. 팀워크가 제일 중요해. 자, 그 다음 주 수고했어.
교수님,
음.
저 이거 줌 회의방 좀 다시 나갔다 들어와도 됩니까?
갔다 와. 왜?
알겠습니다. 아, 저 지금 발표하려면 나갔다 들어가야 돼서.
나갔다 와.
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내가 해줄게. 내가 스탑 해줄게.
아, 네, 감사합니다.
용서가 해라.
네, 화면 공유 잘 되십니까?
시작해라. 잘 됐어.
바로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음,
네, 저희 디즈니조는 발표 자료 현황 개선사항 역할 분담 및 미수는 현황은 현재 유사 서비스 주요 기능 화면 설계만 작성되어 있고 내용들이 전부 다 좀 부족한 내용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그 부분을 좀 더
음, 음.
구체화하여서 발표의 질을 한 번 더 올려볼 예정입니다.
좋습니다.
네, 그리고 말씀해 주셨던 디자인 쪽도 좀 바꿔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음,
역할 분담은 파트별로 분담하여 조사 후에 최신화할 예정입니다.
네.
네, 발표 영상은 현재 발표 자료를 최신하게 되면은 발표 영상도 다시 찍어야 되고 그 발표 자료 최신화된 걸 토대로 발표 영상을 찍을 겁니다.
음, 좋습니다.
그리고 교수님이 그 발표 영상을 어떻게 찍을지도 생각해 보라고 하셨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발표 자료 다 만든 후에 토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네, 다음은 홍보 영상입니다. 저희가 현재 홍보 영상에서 부족한 점이 사운드랑 그 저희 앱에 대한 홍보가 별로 안 된다는 거였는데 그 앱에 대한 홍보가 별로 안 된다는 거는 그 영상 뒤쪽에 영상 그 저희 앱이 어떻게 돼 있는지 홍보하는 영상을 따로 넣을 예정이고 영상 소리 같은 경우는 토의를 해서 이거를 어떻게 살려볼지 한번 논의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네, 데모 영상은 현재 프로토타입이 구현 단계라 현재 촬영 불가능하고 프로토타입 구현 후에 데모 영상의 기능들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보여줄 수 있을지 한번 논의해 보겠습니다.
음, 음,
네, 다음은 보고서입니다.
음,
보고서를 현재 1학기 때 작성한 것까지만 최신화가 돼 있는데 그 내용을 좀 더 최신화해보고 어떻게 해야 이 자료를 한눈에 보기 쉬울지 한번 찾아보고 그리고 보고서 작성 요령 같은 것도 찾아봐서 그 내용 같은 거를 다시 한번 재구성을 해볼 예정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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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다음은 프로토타입입니다. 현재 저희는 현재 레이아웃까지만 만들어져 있어서 기능들이 안 들어가 있어서 그 기능들을 구현하고 이 프로토타입은 매주 목요일마다 다 같이 모여가지고 만들고 있는 곳에 막히는 부분이 있으면 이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이렇게 논의를 해보고 그런 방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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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예. 잘했고요. 좀 더 나아졌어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됐어요.
자, 그런데 발표 자료 신경 써야 됩니다. 그래서 참고가 될 만한 슬라이드를 찾으세요. 여러분들 팀에 맞게끔. 홍보 영상도 참고 영상을 찾아오세요.
네.
그 다음에 최대한 품질을 높일 수 있도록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보고서 지금 A반, B반 중 보고서 쓴 거 다 보고 링크 다 걸려 있죠. 다 보고 최소한 그 중에 제일 잘한 팀만큼은 해야 되는 겁니다.
네.
어?
네.
알겠지?
네.
발표 자료도 다른 팀들 거 쭉 보세요. 어떻게 했는지. 그리고 그 팀보다 더 잘할 수 있도록 외부의 자료를 또 찾아봅니다. 모방하세요. 모방. 모방을 하더라도 내용은 여러분들 거잖아요. 맞나요?
네, 맞습니다.
그 모방을 한다고 그 모방한 그 내용까지 모방하라는 건 아니고 템플릿을 보고 여러분들의 컨텐츠를 넣으면 여러분들 거에 되는 겁니다. 자, 됐고. 그 다음 다 했나 그러면?
네, 저희 조가 마지막이었습니다.
자, 원래 오늘 뭘 하려고 했는가 하면은, 조별로 슬라이드 발표를 시키려고 했어요. 준비된 거. 근데 지금 기존 방학이 끝나고 나니까 여러분들이 다 까먹은 것 같아. 뭘 이때까지 해왔고 뭐가 부족하고 뭘 해야 될지에 대해서 다 까먹은 것 같아가지고 내가 한 시간 집중해서 그거를 준비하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거의 이제 오늘 수업이 좀 얼마 안 남았으니까 다음 주에는 내가 오늘 코멘트 많이 했죠. 발표 자료 다시 업그레이드 해라. 레퍼런스 그 디자인 고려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죠? 그래서 다음 주에는 다들 발표를 시킬 겁니다. 발표를 시키고 발표 시킨다 한 다음에 다른 팀들의 발표 내용과 발표 그 슬라이드에 대해서 모두 다 코멘트를 하는 과제를 할 겁니다. 그래서 다른 팀이 잘한 점, 부족한 점 그냥 싹 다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자기네들 발표 자료를 계속 업그레이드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홍보 영상, 1학기 때 만든 홍보 영상을 보고 거기에 대해서도 계속 의견을 달거나 코멘트를 하는 이런 이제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조별 발표 슬라이드, 그 다음에 홍보 영상 가지고 다음 주는 아주 집중적으로 우리가 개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돼요?
이해돼, 안 돼? 하리마 이해돼, 안 돼?
넵,
설명이 이해됐어요?
네, 이해됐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뭐 해야 돼? 지금 5시까지 지금 슬라이드 내용 가지고 또 치열하게 토론해야 되겠죠? 다음 주에 이거 발표해야 되니까. 그리고 매주 매일 만나가지고 발표 자료, 발표 내용, 그 다음에 보고서 내용 점검해 가면서 다른 팀들 거 내용 봐가면서 업그레이드 해야 됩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화요일 날 수업 없죠?
넵.
없잖아. 그러면 화요일은 그냥 풀타임으로 캡스톤 디자인 준비하고요. 그 다음에 주중에도 가끔씩 주중에도 하루에 한 번씩은 만나서 지금 프로젝트에 대해서 서로 역할 분담하고 체크하고 점검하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과목이 여러분들 미래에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이 시간을 보내느냐에 따라서 좋은 포트폴리오가 나와요. 여러분들 혼자서 이런 프로젝트 못해요. 이런 발표 자료, 발표 영상, 홍보 영상 혼자 못합니다. 하지만 이걸 같이 잘 협업을 해서 잘 만들게 되면 취업에도 상당히 유리하고 여러분들 개인의 발전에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학교 졸업하기 전에 진짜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해서 좀 진행을 해주기 바랍니다. 알겠습니까? 종모야, 알겠니?
네.
그래. 자, 그러면 다들 나가서 자, 발표 준비 또 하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나가세요. 네네.
네.
궁금한 게 있으면 질문해도 됩니다. 여기서.